그러니까 이게 왜, 내가 이거 어떻게 세팅하는지 모르는데 일단 한번 다시 봐야겠어, 이거 세팅을. 일단 이건 지금 첫 판이기 때문에 테스트예요, 테스트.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제가 비행기를 또 렌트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타고 가시라고. 네. 그래서 이거
형 챙겨주세요.
핑.
옥상 내릴까요, 옥상?
아, 그래, 그러자. 아, 나 이쪽 위치를 잘 몰라서.
총 어차피. 아하.
가자, 가자, 가자. 나도 잘 몰라, 이거. 나도 사녹은 많이 접해보지 않아서. 특히 난 이 공간은 내가 위치를 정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따라오시는 것 같은데? <laughs> 완전 저격이다.
아, 진짜? 따라와도 돼? 따라오라 그래.
아, 맞다. 아, 워모드 이거. 아, 맞다.
따라오네. 왜?
낙하산이. 그거였지.
어, 저기 사람 있다. 저기 바로 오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 야, 응급 지혈 주사 뭐야?
아, 총알 없다. 미쳤다.
없다고 벌써?
네. 왜 이렇게 총알이 없지, 이거?
어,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 근데? 어, 앞에 사람 안 했다. 사람 됐다, 사람 됐다.
와, 이거.
나이스. 잡았고. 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또 있어. 아, 또 있어. 아, 참.
아, 아이고, 죽었다!
야, 너 왜 벌써 죽었어?
<laughs> 우리 1등이에요. 괜찮아요.
아, 진짜? 어, 우리 1등이네.
4kill 했어요, 4kill.
잘하고 있어.
야, 누가 카구팔 두고 있어. 대박. 내가 또 예전에 또 저격총으로 또 한때 유명했던, 에? 여러분들.
<laughs> 빨리.
그 제가 쏜 그 저격총 때문에, 영화까지 나왔죠, 여러분들. 이 새끼 어디로 빠졌어? 오! 오! 쏘면! 나이스! 바이! 안녕. 또 쏴!
아, 또 죽었다. 아, 저기 있었구나.
아, 투척무기가 없네.
빨리 죽여줘. 아, 따라잡히겠다, 이거. 형님, 움직이면서 죽여주세요.
야, 나 또 왔어! 아, 이분들 저격 장난 아니네.
안 돼. <laughs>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네.
아, 2등이다. 형 죽인 팀 1등인가 봐요.
야, 3등인데?
인서트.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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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일로.
아니, 죽어야겠구만.
여기, 여기.
가는 중. 위에서 봐주세요.
얘, 니 바로 위에 있다. 니 바로 위에. 잡았어? 좀 잡.
아,
왜?
저 내가 죽였, 아, 놈이네.
저 위에 있다. 아, 이거 수류탄 없냐? 아, 수류탄 없네. 자, 어떻게 할래요? 깨끗. 야, 얘 친구들 골라나오다.
제가 죽여드리지요.
어리 내렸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 앞에 있다. Nice! Kill! Nice!
아, 나이스.
위에 잡았어?
아니, 아니야. 오!
아직?
하나 더 있어요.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느 쪽으로?
내려갔다.
아, 나왔다. 오케이, 좀 맞췄고. 오.
어디 있죠, 하나?
내 바로 앞에.
오케이.
야, 또 내렸다, 또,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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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내렸다. 절.
아, 여기 사람 많이 오네. 잠깐만, 야, 위에, 카구팔, 카구팔.
어, 뭐야, 카우팔. 아, 확인.
나만 노린데. 아, 여러분들, 그러지 맙시다. 카구팔 어딨어?
아!
뭐야?
아, 저 개핀데. 솔직히 바로 죽이면 돼요. 또 내렸다.
아, 위에 또 냈다.
아, 카구팔이에요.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요. 길리슈터.
저기 있다.
오.
아, 에임 겁나 안 들려!
단발로, 단발로. 떠떠떠떠떠떠떠떠떠.
나이스!
도와드리지요. 나이스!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다 닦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레너드예요. 아니, 이 사람 총알 너무 많이 썼다. 아꼈어요, 총알 좀. 여러분들, 일로 오실 때는 총알 좀 아껴 써서 오세요, 여러분들.
아,
총알 좀 아껴서 저한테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형 바로 위에. 형.
알아, 봤어, 봤어, 봤어. 뭐야, 또 내린다, 또 내린다. 아, 또 내렸어. 아, 앞뒤로 다 내리네. 아. 저랑 자리 옮기자.
네. <laughs>
<laughs> 저랑 자리 옮기자. 김태경님 어서오세요. 김태경님. 일단 너 있는데 한번 내가 더 갈게. 거기 좀 사리고 있어봐. 재밌네. 우리 2등, 2등, 2등.
아, 뭐야, 얘네.
왜?
총알이. 아,
여러분들 오실 때 총알을 좀 아껴 쓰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좀 써야 되거든요, 총알을. 오실 때 좀, 그러니까.
응급 지혈 주사는 뭐야? 어, 내렸다.
예. 바로 앞쪽이네.
바위 뒤.
나이스.
나이스. 대자라고?
아, 뭐야, 바로 위에, 바로 또 있다, 바로 위에 또 있다.
네.
저기다.
아, 저 잘하네, 인서트.
오.
내 건데, 아. 괜찮아, 우리가 1등이에요. 아, 2등이네. 인서트 1등이다.
오케이. 내 앞에 한 명 내렸다.
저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 또 내렸어, 뒤에. 아, 여러분들, 한 분씩 한 분씩 제가 모시겠습니다. 제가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laughs> 몸이 하나예요. 여러분들 다 이렇게 다 반가워할 수 없으니까 한 분 한 분씩 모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나 죽었어. 나 딴 데 가겠다, 딴 데. 딴 데 이제 한 획을 그으러 가겠어.
오, 뭐야, 저거. 아, 오케이, 딴 데 가야겠다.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이쪽, 이쪽. 이쪽.
형 바라보는 데 갈게요.
저기 좋다. 그럼 또 일로 또 오시겠죠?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지?
사람 없으면 좋지 뭐. 알아서 또 오실 텐데 뭐. 여러분들, 좌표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좌표. 일단 이거 내가 딱 해보니까 움프로 해놓은 다음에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아드레날린 하나 빨아. 그래야 움직임이 제일 좋아.
아,
그러니까 이게 먹을 게 많으니까 다는 못 먹지만은,
구나.
그러니까 M4는 그게 없어.
네, 없어요. 오로지 그냥 전투.
여러분들 여기 이제 한 분 한 분씩, 예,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으니까 이쪽에 와서 여러분들 오신다고?
아, 내려오신다. 내려오신다, 140 내려와요.
어디? 여기다, 예, 예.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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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카고팔.
바로 앞쪽인데?
엎드렸을 건데. 길이라서. 아, 뒤에 있다. 저기 있구나. 오케이.
어디 가셨지?
찍었어요.
벌써?
또 내려올 텐데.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그러니까 이런,
미리 편남.
저기 이 방향인 것 같은데? 방금? 아, 너냐?
네, 저 와서. 또 내려온다, 또 내려온다.
어디?
계속 내려와요. <laughs> 이렇게 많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오, 왔다, 왔다, 왔다. 110, 110. 아, 한 명이 밑에 또 내렸다, 밑에 또 내렸다. 이렇게 정해다가 위쪽 맞고.
아, 이분 존버인가?
전부 노잼입니다. 나오세요.
이러면 우리 빼요. 우리 뒤로 뺍니다. 안 싸워드려요, 그러면.
왔다. 저기, 350. 한 대?
뭐야? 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다. 바로 앞에. 오케이, 나무, 돌, 오케이.
네.
나이스 킬.
나이스.
나 이거 내가 먹자, 한번. 다 너 먹.
아, 5탄 없다.
야, 여러분들, 제가 지금 카구팔을 넣었다는 여러분, 얘기는 여러분들, 앞에 정면.
내려올 때.
끝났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야, 바로 밑에, S방향. S방향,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잠시만요. 저거 죽여야 되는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자, 여러분들, 저는 약간 사이비 종교 같은 개념이에요. 여러분들, 저를 죽일 수가 없어요. 네.
나이스.
오, 뭐야, 뭐야.
유후. 저, 잠수 하나 있던데.
아, 여러분들, 총을 좀, 여러분들 좀 총을, 오실 때 좀 총을 좀 갖고 오세요, 여러분들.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아, 두 명이다.
잠시만요. 도와줄게, 도와줄게. 잠깐만요, 잠깐만.
아, 야, 너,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기절, 기절, 기절. 아, 두 명이에요?
두 명이야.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케이. 그 죽은 시체 쪽.
잠깐만, 있었어, 있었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오른쪽에 나무 있다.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자, 광현아.
네.
영화 아저씨에서 한 마리 나오지? 옹기자.
<laughs> 옮기자. 찍어주세요.
오늘 물이 별로야. 옹기자. 또치 어디서, 또치.
옮기자.
또치 어디 갔어? 또치. 아, 위로 가야 돼, 위로. 요즘 뒤쪽에 한 명 있다.
아, 네.
왜?
끝났어요. 2등이다. 까비, 아.
아, 벌써 끝났어? 아, 1등 누구지?
다 5킬 차이일 텐데. 1등 있었을 것 같은데.
아, 1등 궁금하다. 1등 어떻게 보지? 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네. 오, 재밌네.
수고하셨습니다.